안녕하세요. 철물을 쉽게 소개하는 채널 철물어린이티비입니다. 이번에도 디월트, 디월트의 제품을 갖고 왔는데요. 이 모델명은 디씨이 백 엔이라는 디월트의 송풍기입니다. 정말 진짜 디월, 디월트는 이쁜 감성이 정말 잘 표현된 것 같아요. 사실 대포 같은 대형 타입의 엄청나게 큰 물건이 있어요. 그 송풍기가. 근데 저 같은 철물점에서는 구매 비중이 아예 없고 이런 소형 타입이 상시로 나갑니다. 그래서 이 물건을 갖고 왔는데요. 자, 이번에도 베어 툴 구성입니다. 드릴 세트를 구입하시면 거기에 배터리 충전기가 들어있으니까 베어 툴, 이 충전 공구의 본체만 구매하시면은 진짜 효율성 있게 쓰실 수 있는 거죠. 자, 베어 툴 충전 공구의 본체. 베어 툴 기준으로는 이 물건이 구만 원이고요. 세트 가격은 배터리 충전기 하나씩 이렇게 들어있는데 이게 삼십만 원 정도 합니다. 그러면 이게 지금 배터리가 하나밖에 안 들어있는데도 이게 삼십만 원인데 이게 몸통만 구만 원에 산다고 보면은 괜찮은 거죠. 이거 물건 뜯기 전에, 리뷰를 하기 전에 먼저 이 물건 어디다 사용되는 건지 일단 그걸 말씀드리고서 개봉을 하겠습니다. 이 물건은 원래 현장에서 바람을 불어서 구석에 낀 먼지, 그러니까 뭐 창틀이나 뭐 이런데 구석에 낀 먼지 같은 걸 밀어내는 용도인데, 뭐 일반적으로는 일반적으로 세차 후 물기 제거, 매장의 물건 먼지털이, 전자기기 먼지, 먼지 제거, 뭐 낙엽, 눈 치우기, 자전거 바람 넣기, 튜브 바람 넣기, 빼기, 뭐 이런 거 진짜 쓰려면 진짜 다양하게 많이 써요. 그래서 가정에서도 많이 사용해요. 자, 자세한 건 뒤에서 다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박스를 뜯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물건 다 뜯었는데요. 아, 디월트는 진짜 물건이 이뻐갖고 뜯을 때마다 항상 설렙니다. 택배 박스 오는 거랑 뭐 느낌이 비슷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물건을 꺼냈는데요. 이렇게 베어 툴 몸통이 하나 들어있고, 이게 멀티 노즐이라고 하거든요. 멀티 노즐. 그리고 이거는 연결관, 하나는 플라스틱, 하나는 고무. 자, 멈춰. 그리고 설명서. 설명서는 빼고. 자, 그러면은 일단 간단하게 먼저 설치를 먼저 해볼게요. 간단합니다. 뭐 설치하는 거는 뭐 크게 따로 설, 설명 안 드려도 옆으로만 돌면 껴지거든요. 그러면은 설치가 끝납니다. 이 멀티 노즐은 어떤 거냐면은, 이 지금 어쨌든 송풍기라는 거는 공기를 이쪽으로 빨아들여서 이쪽으로 내보내는 거예요. 바깥쪽으로. 그런 원리다 보니까 만약에 이, 이 멀티 노즐을 사용한다고 하면은 공기를 빼는 것도 가능한 거죠. 방식은 다양합니다. 이 멀티 노즐을 끼고 이 크기, 구경에 맞게 바꿔서 공기를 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갖고 온 배터리를 장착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자, 자, 이렇게 다 장착을 했는데요. 이 지금 중간 연결관 부분은 플라스틱이고 이 앞부분은 고무입니다. 왼쪽으로 돌리면은 빠지고 오른쪽은 조이는 것, 이렇게 장착이 되고 해체가 가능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 보면은 이 앞부분이 고무예요. 고무다 보니까 장점이 있어요. 현장이나 세차, 세차 후 물기 제거할 때 차에 이렇게 부딪힐 수 있고, 뭐 현장에서 좀 좁으면은 뭐 이렇게 물건 마감 다 끝났는데 이렇게 긁힐 수 있잖아요. 이 아무래도 이 앞부분이 고무다 보니까 기스 방지, 그러니까 뭐 이렇게 긁히는 걸 방지해줘요. 그 부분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제품명, 이 십팔 볼트 컴팩트 송풍기, 이름 자체도 컴팩트예요. 모델명은 디씨이 백 엔, 베어툴 기준이고요. 자, 그러면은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이 위쪽을 보면은 스위치가 있어요. 자, 일 단, 이 단, 삼 단. 소리 차이가 어마어마하죠. 이게 좀 편한 부분이 뭐냐면은 이 일 단, 이 단, 삼 단을 작업하면서도 이렇게 조절할 수 있다는 부분, 이게 진짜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일 단, 이 단, 삼 단 이렇게 손으로 엄지로 바꿀 수 있죠. 그리고 이 옆에 이게 뭐냐면은 누른 상태에서 고정이 돼요. 누르고 옆으로 밀면 이게 고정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송풍기를 꼭 레바를 누르지 않은 상태에서도 고정이 가능하니까 그 부분은 진짜 편하게 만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바람의 세기가 삼 단으로 조절이 돼서 미세하게부터 강하게까지 다 표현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일단 외관 하나, 하나하나 다 보겠습니다. 외관은 그냥 딱 보면은 디월트의 장점은, 아, 이거 마감 처리부터 이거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진짜 어떻게 송풍기까지 이렇게 이쁘게 만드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이쁘지 않나요? 이 블랙과 예, 옐로우의 그 완벽한 조화. <laughs> 자, 제가 이 디월트 송풍기를 리뷰하는 이유, 이게 구석 틈 먼지 이렇게 미, 밀어내기 용이한데요. 적당한 무게, 이 무게감이 되게 좋아요. 작은데도 충분한 풍량, 빠른 풍속. 원래는 이게 먼지 청소용인데 일반 분들은 차량 관리용으로 세차, 세차하고 이제 물기 있잖아요. 물기 그거 딱 제거할 때 그때 사용되는 거 좀 많이 사용되고요. 매장에 물건 이렇게 먼지 이렇게 앉아있을 때도 청소하기 되게 좋아요. 그리고 컴퓨터 같은 전자기기 이제 청소할 때도 이게 미세하게 조절이 가능했잖아요. 뭐 세게도 되고 그렇게도 사용이 되고요. 자전거나 튜브 이런 데 바람을 넣거나 빼는 것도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계절적으로 보면은 봄에는 지붕을 청소하고, 가을엔 낙엽을 청소하고, 겨울엔 눈을 치우고, 뭐 이렇게 다 다양하게 다 쓸 수가 있습니다. 아, 디월트 이 손잡이, 이게 지금 인체공학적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디월트는 손잡이를 진짜 잘 만들어요. 그립감이 진짜 좋아요. 딱 잡았을 때. 이게 송풍기는 이렇게 흔들면서 사용하잖아요.
이렇게 흔들고 사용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손에 착 감기는 손잡이가 작업할 때 엄청나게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무게도 지금 이게 일 점 삼 킬로그램밖에 안 되었고, 이게 진짜 제가 뭐 들었을 때도 크게 지금 배터리 무게감 빼면은 송풍기 치곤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무게감이 적당하게 불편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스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전압은 십팔 볼트, 분당 송풍량은 백 씨에프엠, 최대 풍속은 이백구십 킬로미터 아워, 무게는 일 점 삼 킬로그램. 자, 이거 마지막으로 구매하시는 경우에 이거 지금 막 배터리 뭘 선택해야 될지 이 송풍기 세트 구매하실 때는 그럴 수도 있어요. 이런 거 송풍기는 배터리 어떤 거 할지 고민하시지 마시고, 이게 지금 사 암페어 기준으로 연, 연속으로 송풍할 때 십오 분 작업 정도 가능하다고 돼 있거든요. 사실 암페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사용시간이 올라가는데 그걸 떠나서 저는 오 암페어, 육 암페어 추천합니다. 순간 출력을 이렇게 확 올려갖고 이렇게 단시간에 사용되는 물건은 배터리에 악영향을 줄 영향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 암페어, 육 암페어를 사용하는 게 좀 더 무리 없이 이런 배터리나 충전 공구에도 좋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은 사용하는 영상 한번 보러 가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많이 힘이 납니다. 감사합니다.